여름이 됐다고 지금 강가라 그런지 맛있다. Marriage license를 The marriage ceremony. 봐, 지금 결혼을 하는. 아, 노래가 뭐라고?
내가 하고 있잖아 지금.
오, 그러네. 오, 넓다. 한국에서 결혼식을 하기 전에 캐나다에서 혼인식을 간단하게 먼저 진행을 하려고 어, 얼마 전에 메일로 주례사님을 섭외? 그 연락을 드려서 또 막 나 혼자만 결정하는 건 아닌 거니까 그런 충분한 고려, 시간, 대화, 뭔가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니까. 그래서 뭔가 나는 막 개인적으로 나 하고 싶으니까 해야겠다가 막, 막 되진 않은 것 같아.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된다 해야 되나?
난 그냥 결혼하고 싶어. <laughs>
왜?
응?
왜 나 엄청 까탈스럽지 않아?
자기가? 전혀? 아니 뭐 물론 바로 막 아, 이 사람 결혼해야지 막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아 결혼은 아닐 거야 라는 생각이었으면은 그런 말은 안 하지. 어차피 언젠가 헤어질 사이라면은 나는 시작부터 그렇게 막 하고 싶진 않을 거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더 좋아야지. 이것도 웃기잖아.
그 연락을 드려서 어제 플랜을 잡았거든요. 어, 유월 말쯤에 캐나다에서 혼인신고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캐나다에서 이런 외국에서 혼인신고를 하는 건 처음이어서 일단은 저희 스타일대로 간소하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남자친구랑 같이 작성을 하고 있는데 <laughs> 너무나 어렵네요. 구글에 쳐야 되지 않아? 자, The marriage ceremony. <laughs> 자, 뭐냐면 근데 너무 결혼식이 성의 없어 보이는 거 아니야, 우리?
<laughs> 아무것도 안 해.
<laughs> 너무 이렇게 하고
근데 이미 말해놨잖아. 내가 메일로 한국에서 결혼식 그거 할 거고 뭐 심플하게 할 거다.
여기서는
여태까지 그래왔듯이 일관적으로 앞으로 쭉 하겠다라는 서약 정도는 하고.
<laughs> 아니면 시라도 나 그대의 하나의
그대는 수수수 술탄이다.
<laughs> 아니야.
<laughs>
아, 뭐. 이게 좋은 거지?
음.
끝까지 찍게.
오, 라면 냄새.
라면이니까요.
우와, 미쳤다. 원래 동물이 그렇지 않나?
아, 말은 그렇게까지 다르지 않잖아.
아, 그치.
아이가 미쳤잖아.
마, 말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marriage license를 사러 런던 드럭을 가는 길이거든요. 여기서 백 불을 내고 그 신랑 신부의 information을 작성하면 어, marriage license를 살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his is your marriage license.
Mm-hmm.
It's good for three months, but you're going to get married within time is fine.
Okay. Okay.
Information, you check everything and don't sign it here. On the day of your wedding, you will sign.
Mm-hmm.
Officiant says, okay?
Okay, sure.
So your marriage license after your wedding will be sent to Vital Statistics Agency in Victoria by your commissioner.
Mm-hmm. Okay. Oh, yeah.
Commissioner will send it, not you.
Okay.
And then two or three weeks later, you will receive your marriage certificate to your address that you provided here.
<laughs> Uh-huh. Mm-hmm.
Put them all together in one envelope.
All right. Thank you.
So congratulations again.
<laughs> Thank you so much.
Thanks. So enjoy your wedding.
<laughs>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Have a good day. 여러분, 이렇게 런던 드럭에서 marriage license를 구입하고 나왔습니다. Marriage license 사러 들어가서 딱 어, information 적고 주소랑 핸드폰 번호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다 확인을 했고요. 어, 딱 백 불, 세금 뭐 이런 거 따로 없고요. 정말 딱 백 불을 내고 나왔습니다. 정말 한 오 분 만에 산 것 같은데 관문까지는 아니지만 첫 번째 결혼에 필요한 서류들을 또 이렇게 뽑으니 뭔가 기분이 살짝은 묘한 것 같긴 해요. Enjoy your wedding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열심히 즐겨보겠습니다. 테슬라의 test driving을 하러 잠깐 왔습니다. 저번에는 견적을 받았고 오늘은 test drive를 예약해가지고 지금 해보고 있는데 뭐 캐나다는 워낙 땅도 넓고 요즘 전기차가 점점 뜨고 있는 추세여서 전기차나 하이브리드를 알아보다가 테슬라를 오게 됐거든요. 거의 유력 후보 중에 하나입니다. 테슬라 Y예요.
오, 얘가 알아서 하고 있어.
뭐, 오빠가 하는 거야?
아니야, 얘가 하고 있잖아, 지금.
오, 그러네?
알아서 돌아가잖아.
헐, 대박! 속도는?
속도도 알아서 조절하고 있어. 나 페달도 안 밟고 있어.
확실히 손 안 댄 거 맞아?
수영아.
오! 신기방기.
혹시 모르니 근처를 잡고 있잖아.
어, 근데 이 천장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 보이는 거구나.
엄청 넓지.
오, 진짜 좋다.
지금 보니까 엄청 넓지.
오, 진짜?
맞춰서 얘가 알아서 가고 있는 거야. 나 아무것도 안 해. 얘가 심지어 신호까지 볼걸? 내가 알기로. 혹시 모르니까 키는 잘 챙겨야지. 진짜 넓긴 하다.
오!
봐봐.
타볼까?
어.
이렇게? 오, 넓다. 나무까지 보여. 좋아, 결정했어. 좋았어. 타보니까 좋네. 그때 견적만 받았을 때는 별로 안 좋았는데. <laughs> 인생의 첫 자동차를 테슬라를 보러 오다니 역사스러운 날입니다. 역시 차가 있는 게 좋다, 캐나다는.
음.
치폴레를 간단히 먹으려고 왔는데 실내는 지금 에어컨을 안 틀었는지 너무 더워서 to go를 해서 밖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치폴레를 먹고 스트럭튜브에 그냥 구경하려고 잠시 들어왔습니다. 나 이런 것 좀 봤는데. 이런 거 딱 거실 중앙에 놓으면 좋지 않을까? 음. 이 노란색 의자도 되게 귀엽다. 일 인용 체어를 하나. 촬영 기사님 같은데 오늘? 오. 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뉴웨스트민스터 쪽에 산책 겸 나왔습니다. 하. 어, 이거 문 닫았나? 어, 이 펍 내가 진짜 좋아했던 펍인데.
어, 망했네.
<laughs> 닫았나 봐. 와, 다음에 뭐가 만들어질까? 기대된다.
반바지를 입은 걸 후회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 지금, 지금 종아리랑 다리에 <laughs> 닭살도 탔어. <laughs> 지금 강가라 그런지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서 좀 추워요.
뻘입니다.
저녁으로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Pork 소유랑 beef spicy garlic 하고 맥주 두 개를 시켰습니다. 구글 평점 사 점 팔에 육박하는 아주 맛집이라서 아주 기대 기대를 하면서 왔습니다. Open kitchen이에요. 삿포로 짠! 교자가 나왔습니다. 소유 pork 라멘과 beef spice 라멘입니다. 오, 오빠 거 색깔 죽인다. 와, 맛있겠다.
맛있어?
응, 오! 야, 오길 잘했다.
오, 너무 좋은데? 이 집 잘하네.
응. 음.
국물이 완전 진해.
응, 응, 잠깐만. 뜯어. 응. <laughs> 예뻐. 짠. 오케이. 소리까지 의자 사러 오기.
음, 정말 험난하다.
<laughs> 오빠 예신이잖아, 이제.
아니, 아니, 방석이 너무 따뜻해서 더워.
<laughs> Do you want Tim Hortons? 팀 홀튼 좋은 사람 소리 질러!
갔다 와.
아. 짠! 망고! New라고 적혀있는 매-, 망고 새 음료입니다. 팀 홀튼. 아무튼 이제 집에 갑니다. 하, 지금 출근을 하는 길인데 오늘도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니, 캐나다도 이제 날씨가 엄청 따뜻해졌어요. 이제 진짜 여름 같아졌는데 아무튼 아니, 이번 주에는 굉장히 많은 <laughs> 사실 big news가 있는데 결혼을 합니다. 어, 사실 생각은 되게 오래전부터 했고 준비도 사실 생각을 준비하는 걸 몇 개월 정도 했고 사실 실질적으로 준비는 한 달도 채 걸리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 일요일 날 주례사님을 모시고 웨딩 세레모니를 합니다. <laughs> 집에서 하려고 어, 저랑 남자친구랑 준비를 했고, 저는 캐나다에서 처음 시작하는 좀 의미 있는 시간이니까 집에서 웨딩 세레모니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마 이번 영상까지는 저의 일상을 담은 그런 캐나다의 모습들이 많이 나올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번 주 일요일날 결혼식을 마치고 또 그 다음 영상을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요즘 너무 준비할 것도 할 것도 생각할 것도 너무 많고 또 일도 있고 결혼식 준비도 하나, 지금까지 아무튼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금방 만나요. 안녕. 출근하러 갑니다. 이것은 저의 언니랑 동생이 <laughs> 제가 결혼한다니까 보내준 결혼 축하 선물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스테이크를 굽는 남자친구. 네!